네, 안녕하십니까. 가슴 뛰는 남자 조민섭입니다. 예, 반갑습니다. 예, 오늘은 잠재의식 삼십삼 일차 영화 한 편에 십억을 찾아라 관련해서 어, 세 가지를 어, 나누려고 합니다. 첫 번째는 당신이 하고 싶은 것이 있다면 영화를 봐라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당신이 원하는 게 있다면 지금 당장 기뻐하는 나를 어, 상상하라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음, 오 분 명상이 되겠습니다. 음, 우리가 잠재의식을 이게 생각할 때는 잘 이미지화가 되지 않다는 게 참 이게 가장 어려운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좋은 건 다 알고 있잖아요. 뭐 내가 좋은, 좋은 차, 좋은 집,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지내는 건 다 알겠는데 이게 제일 가장 빠른 방법은 어, 그걸 이 시각화시켜서 그걸 잠재의식에 이제 넣는 게, 넣는 게 가장 이제 핵심 키포인트인데요. 그러면 이 이미지가 잘 안 들어올 때는 하는 팁이, 그 팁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. 일단 우리가, 음, 사람이 살다 보면은, 어, 어떤 직접 경험을 해야만 경우가 대부분 옛날에는 많은 거죠. 어, 누가 잘 성공했다 그러면 그 사람을 직접 만난다든지, 뭐 간접 경험을 통해서. 그런데 요즘에는 세상이 좀 바뀌었죠. 어, 달나라가는 그런 세상이다 보니까 일단 영화를 통해서 우리가, 어, 그 이미지를 받아들이는 거죠. 잘 사는 거, 내, 내가 성공한 나, 멋진 나, 여러 가지 그런 이미지화를 시켜서 그게 나의 잠재의식에 들어가면 어, 실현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잠재의식 삼 일, 삼, 어, 삼 일, 삼십, 삼십삼 일차라는 게요. 아, 영화 한 편에서 십억을 찾아라는 게 그런 얘기라고 보시면 됩니다. 내가 생각하는 거를 시각화시켜야 잠재의식에 가는데요. 그게 힘드니까 내가 되고자 하는 영화를 이제 그 보는 거죠. 어떤 영화라도 좋습니다. 여러분하고 가장, 가장 근접한, 가장, 어, 나의 얘기를 대변할 수 있는 영화를 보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원하는 거 있으면 당장 기뻐하는 나를 상상하라. 어쩌면 주인공이 되는 거죠. 아, 내가, 내가 목표하는 게 있어요. 그걸 생각만 하는 게 아니고 그걸, 어, 시각화하는 거죠. 기뻐하는 거. 그 이게 제일 중요한 거는 기뻐하는 나의 모습. 그걸 예, 상상하기 힘드니까 일단 영화라는 매체를 통해서 내가 마치, 어, 슈퍼스타가 되는, 그러니까 영화 속의 주인공이 내가 되는 거죠. 그래서 그거를 빌려와서 내가 어, 그 이미지화 시키고 시각화 시키고 그리고 그걸, 어, 잠재의식에 넣으면 뭐 잠재의식은 늘, 어, 한결같습니다. 좋고 나쁜 거는 구분을 못해요. 딱 들어, 들어오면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. 근데 넣기가 힘들지 않습니까? 어, 그런, 어, 영화 한 편을, 그러니까 평생에 남을 영화 한 편을 봄으로써 여러분이 원하는 삶을 살아가는데, 어, 도움이 되는 그런 하루가 됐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오 분 명상이 되겠습니다. 어, 이건 <clears throat> 이제 그 오 분이라는 시간이 우리가 하루 스물네 시간에서, 어, 얼마 되지 않은 시간인데요. 근데 이게 하루가 되고 이틀이 되고 삼 일이 되고 일 년이 되고, 제가 지금 유튜브를 찍은 게 정확하게 삼, 삼십삼 일이에요. 그래서 이게 제가 살아가는데 저는 어마어마한 어떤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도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런 걸, 에, 생각만 하지 마시고 요거 시각화 시키는 거죠. 그래서 오 분 명상을 통해서 내가 기뻐하는, 내가 원하는 거를, 어, 투영을 하면 분명히 자, 어, 우리 앞에 온다는 거 꼭 명심, 명심하시고요. 오늘도 저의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, 어, 그 내비게이션 같다면 구독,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, 그리고 또 삼십사 일차를 만날 수 있도록 여러분, 어, 즐거운 밤 되십시오. 여러분 안녕.